네, 안녕하세요. 쿠쿠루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 LAC, 리튬 아메리카스 관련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이 Thacker Pass 관련해서 중간 점검 10월 7일 날 기사 내용이 떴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기관들의 타겟 프라이스가 조금씩 상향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입니다. 이 Thacker Pass 관련한 기사 내용은 이 10월 7일 날 나온 내용입니다. 간단하게 중요한 부분과 중요한 부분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도 측정을 했을 때는 2917 ppm 리튬에서 21년도 측정했을 때는 2231 ppm 리튬으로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Ppm이라는 거는 100만 분의라는 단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0만 분의 2917이었는데 2231로 좀 줄어들었다라는 내용이 좀 될 것 같고요. 그에 비해서 이 광물 추정치, 이 매장량이 6.0 메가톤, 6메가톤에서 13.7 메가톤으로 늘어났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는 요 LCE는 lithium carbonate equivalent라고 리튬 중간재, 리튬 산업에서 사용되는 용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리튬의 ppm 농도는 25% 정도 drop이 됐지만 광물 추정치는 2배 이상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제가 배터리 관련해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은 댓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Thacker Pass 관련해서 1단계 목표가 3만 TPA였는데 이거를 4만 TPA로 증가시켰습니다. 그리고 2단계 목표도 4만 TPA로 변경을 해서 총 8만 TPA를 목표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내용이 그 리튬 아메리카스에 있는 PPT 자료에는 업데이트가 되어 있는데 아직 홈페이지에는 아직 업데이트 되어 있지 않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PPT 자료를 보시면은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내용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이 Thacker Pass 관련해서 사전 건설은 22년도 상반기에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초기 건설을 하기 전에는 허가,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이 허가를 위해서 이 21년도 4분기에 공개 논평 아니면 법정 공방을 통한 다음에 22년 2월쯤에 판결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지금 중요한 부분은 이 Thacker Pass를 어떻게 만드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떤 허가를 받느냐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해봐야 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 기사에서 나온 내용은 총 3개 정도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연방의 허가를 받아야 되고 네바다 주에서 허가를 받아야 되고 이 물 권리에 대해서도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연방에 대한 허가는 이 토지관리국에 통해서 받을 것인데 21년 3분기에 사전작업을 신청했다가 거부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22년 2월에 항소 후에 다시 판결이 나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바다주에 대한 허가는 이 수질과 광산 매립 허가, 그리고 클래스 2의 항공 허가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21년 4분기에 허가서의 초안을 발표하고 21년 12월에 최종 허가서를 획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물에 대한 권리를 확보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22년 1분기에는 어느 정도 마무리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네바다주에 대한 허가가 가장 앞에 있기 때문에 이 허가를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타겟 프라이스 상향입니다. 사실 이런 부분은 개인적으로 많이 신뢰하진 않지만 그래도 기분 나쁜 뉴스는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30일 날 JP모건은 이 LAC의 타겟 프라이스를 28달러라고 이렇게 측정을 했다고 합니다. 10월 4일에도 읽지도 못하겠네요. 어떤 기관에서도 25달러로 이 LAC의 타겟 프라이스를 향상시켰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관들이 있는 반면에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기관들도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은 그냥 참고 삼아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 제가 생각하는 이 LAC와 관련된 저의 생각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acker Pass 프로젝트 관련해서는 계획에 대한 정보는 10월 7일날 업데이트돼서 제공되었고요. 그리고 이 계획에 대한 내용은 긍정적으로 바뀌었으나 더 중요한 이 허가나 승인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21년도 4분기 그리고 22년도 1분기가 이 LAC가 폭발적으로 주가가 상승하느냐 아니면은 폭발적으로 떨어지느냐 이 명운을 결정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간펑 리튬, 이 중국의 리튬 기업의 주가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LAC 같은 경우는 이 Thacker Pass도 중요하지만 카우차리 올라로즈라는 이 프로젝트도 LAC에겐 중요합니다. 카우차리 올라로즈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도 내년 6월에 채굴을 시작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신경을 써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LAC 리튬 아메리카 관련해서 영상이 유익했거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근해서 탈출하는 그날까지 크쿠루였습니다.